과천시장애인복지관 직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시죠? 개관 십 주년을 마음을 다해 축하합니다. 팬데믹 상황 속에 뜻있는 십 주년을 기념할 수 있도록 노력한 직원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통해 감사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저는 여러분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장으로서 개관식, 커팅식에 참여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과 헤어지면서 받은 이 감사패를 받은 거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서울장애인복지관장으로 소임을 시작한 것도 삼 년이 되었네요. 오늘 개관 십 주년이 있기까지 현장에서 헌신한 선생님, 팀장님, 국장님, 그리고 관장님, 정신적 지주이신 이일영 박사님을 포함한 모두의 열정과 사랑으로 쌓아온 영광스러운 역사입니다. 아울러 항상 신뢰와 격려로 지지해주는 푸르메 재단의 든든한 후원도 함께한 덕분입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이 개관 십 주년을 맞은 지금 초대 관장으로서 복지관에서 의미 있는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기쁘고 또 뿌듯하기도 합니다. 이번 복지부 평가에서 경기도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고 현재 장애인복지계에서 가장 주목하는 복지관으로 자리매김을 하였다는 점입니다. 십 년 동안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의 위상은 정말 달라졌습니다. 이러한 멋진 결과는 지난 십 년간 복지관 구성원 모두가 서로 화목하고 안주하지 않고 지속적인 시도를 하였으며 무엇보다 이용자와 그 가족, 지역사회에 정성을 다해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십 년 전의 순간으로 돌아가 현재를 보니 그때의 일들이 꿈만 같고 기적과도 같습니다. 정말 보이지 않는 손길이 저와 과천시 장애인복지관을 이끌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당시 복지관을 위탁받기 위해 저와 지금의 종로장애인복지관 이학준 관장님이 우리 푸르메 재단 백경학 상임이사님의 부탁을 받아 과천시의 프로포절을 제안했을 때 그렸던 십 년 후보다 지금이 더 발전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복지관 건물의 뼈대가 올라가고 공사장 차량이 보-, 어, 오가는 가운데 먼지 피어오르는 현장을 보면서 이곳이 언제쯤 우리 마을과 주민의 곁에 복지관으로 자리 잡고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이용자에게 인정받고 잘 거들어 드릴 수 있을까? 한 지붕 아래 장애인단체와 보훈단체와는 협력하며 잘 살 수 있을까 하는 복잡한 생각과 막막함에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황량한 벌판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펼치고 뿌리내릴 장애인복지 실천 모습에서 또 설레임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과천시 노인복지관 지하 사무실에서 개관 준비를 하고 복지관과 첫 인연을 맺게 될 사람들을 맞이하기 위해 면접도 진행했었습니다. 정말 그 기억이 엊그제 같네요. 이천십일 년 유월 처음 복지관 사무실에서 여러분께 붕정말리라는 어려운 말로 원대한 꿈을 이제 시작하자며 떨리는 마음으로 첫 연설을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때 긴장감과 기대감으로 저를 바라보던 직원 여러분들의 눈빛을 보며 이분들을 위해 나는 잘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 묻던 추억이 새롭네요. 그렇게 시작한 복지관이 이제는 명실상부하게 손꼽히는 장애인 복지관으로 자리 잡고 고유한 색깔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으니 꿈만 같고 기적이라고 할 수 있기에 지금 이 순간 십 년을 함께 보내는 여러분 모두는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직원으로서 자부심을 가져도 좋습니다. 이는 복지관 가족 여러분이 묵묵히 헌신하며 과천시 유일의 장애인복지관으로서 주변 상황을 이겨내려는 용기와 인내를 잘 발휘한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보냅니다. 아울러 우리를 믿고 함께 해주신 이용자 여러분, 음으로 양으로 도움을 주셨던 자원봉사자, 후원자를 포함한 여러 은인, 함께하며 정이 많이 든 단체 회장님과 회원님, 의식 높은 시민들, 무엇보다 항상 지지를 보내준 과천시청 관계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있었기에 영광스러운 십 년이 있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개관 당시 저는 개인적으로는 장지오노의 소설 나무를 심은 사람과 같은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오로지 이용자에게 진심 어린 마음을 담아 묵묵히 서비스하고자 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김은영 관장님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말을 수없이 되새기며 버티고 용기를 내었던 기억이 아련합니다. 흔히 첫사랑의 기억은 잘 잊지 못한다고 하죠. 개관한 새 건물, 때묻지 않은 책상과 의자, 그리고 새로운 물품으로 채워진 여러 서비스실. 그 공간에서 저도 사회복지사로서 인생을 살면서 처음으로 새롭게 문을 연 기관의 관장이라는 새로운 직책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줍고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함께 해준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가족 여러분은 영원히 제 마음속에 첫사랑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과천시 장애인복지관 가족 여러분, 이제 지난 십 년간 기반을 잘 다졌으니 이제는 그 자부심으로 미래를 향한 앞으로의 십 년을 내실 있게 만들어야 할 지점입니다. 그 방향은 국제적 흐름과 국내에 예상되는 변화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국제적으로는 지속가능 개발 목표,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 인천 전략 등을 통해 어떻게 하면 보다 더 장애 포괄적 기관으로 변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둬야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누구도 배제되지 않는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는가? 증거 기반으로 전문성을 입증할 수 있는가? 환경 변화에 우리는 어떠한 주도력을 발휘하는가에 대한 답을 찾아야겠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장애인에게 맞는 실질적인 서비스와 커뮤니티 케어, 즉 지역사회 통합 돌봄을 어떻게 실현하면서 과천다움을 찾고 만들 것인가와 지역사회가 장애인 문제에 더 관심을 갖고 참여하게 촉진할 것인가가 관건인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몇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과천다움을 통해 다른 곳과 경쟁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복지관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현재의 상황을 즐기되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힘들더라도 지속적인 혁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만하면 되었다고 생각하는 순간 복지관의 성장은 멈추고, 이러한 이유에서 간부부터 본보기가 되어 직원을 예로 대하고 직원은 헌신하며 간부에게 에너지의 오십 퍼센트를 쏟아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통해 행복나무의 다양한 열매를 맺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십 년을 향해 출발선에 섰습니다. 앞으로 계속 전진하여 경기도에 만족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넘어서 거침없이 세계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개관 십 주년을 맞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